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저희가 새로운 코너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제 방송국에서 봄이 되면은 개편이 있듯이 저희도 새롭게 하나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톡이라고 이름을 지어봤는데요. 왜 그래톡이냐면은 아이들이 할머니한테 가서 막 제잘제잘 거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할머니들은 어 그래 그랬어. 이 아이의 말이 틀리든 옳든 간에 어 그랬구나 이렇게 무한 긍정을 해주시잖아요. 그런 의미로 우리도 같이 이게 옳든 그르든 틀리든 맞든 서로 자연스럽게 한번 긍정을 하면서 대화를 나눠보자. 그런 의미로 그래톡이라고 이름 한번 줘봤습니다. 그래톡에서는 특별한 주제를 정하지 않고요. 그때그때 관심 가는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첫 번째로 관심을 가진 게 유관순 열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이라고 해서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 이렇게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뭐 유관순 누나, 언니라고도 많이 불리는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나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유관순 열사는 어린 나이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은 굉장히 초등학생 정도 됐을 때 돌아가셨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인지, 어느 정도 나이에 삼일운동을 하셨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네이버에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이버에 봤더니 천구백이 년 십이월 십육일 충청남도 천안에서 태어나셨어요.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 년 구월 이십팔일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한 열여덟 살 정도 되는 거죠. 어, 생각보다 나이가 많으셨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한참 삼일운동 백 주년을 기념한다고 여러 얘기들이 되고 있잖아요. 아, 그랬었구나. 제가 이제 요번에 이걸 나이를 알게 되면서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으면은 잘 알 수가 없고, 이게 내 주변에 있어도 그냥 지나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내가 차를 사게 됐다. 그러면은 평상시에는 보이지도 않던 차들이 쭉 지나갈 때마다 다 보여요. 막 여기 이거는 무슨 차, 무슨 차, 배기량이 어느 정도 되고, 아, 가격은 어느 정도 된다. 이렇듯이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한번 지금까지는 관심을 갖지 않았지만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한번 관심을 가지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는 것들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서로 몰랐던 것을 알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